안녕하세요. 호연이 박사입니다. 이번엔 레고 비행기들 가져올 건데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
오, 하나씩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?
자, 여기는 이렇게 바다 쓰레기를 이렇게 올려가지고 꼭 여기 구멍에다가 넣을 수 있는 비행기고,
또
또 이거는 하늘에서 떨어졌을 때 이거 이렇게 내려가지고 구하는 비행기고요.
<gasps> 오, 네, 다른 거는요?
조금만 기다리세요. 얍얍얍얍얍얍얍. 이, 아, 아빠바바바, 아빠.
지루해요. 이야기를 좀 해주셔야죠.
알겠습니다. 여기 있는 거는 이거와 달리 똑같은 곳에서 하는데 여긴 달리 요렇게 해서 뒤에 있는 물건도 집을 수 있고, 이건 아닙니다. 그냥 이렇게 해서 다니는 겁니다.
자, 우리 1부 여기서 찍고 2부로 넘어가시죠. 인사해 주세요. 인사해 주세요.
그리고 또 이 비행기는 여기에서 폭탄을 발사하는 비행기고요. 또는 다른 기능도 있어요. 여기에서 이렇게 하면 이게 띵깡 열리는 것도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옛날 비행기인데 아까 땅 타고 다녔던 비행기예요. 이거는 이상한 비행기 같지만 요생 비행기예요.
요생 비행기가 뭐예요?
요생 비행기야.
끝났나요?
아직은 비행기가 끝나지를 않았습니다. 또 여기엔 아주 신기한 걸 태우고 있어요. 뭐냐면 마법 지팡이에요. 마을하우스 지팡이가 여기 속에 들어가 있는데 보여줄게요.
오.
여기 찾았습니다.
다 끝났나요?
아니요. 이거를 다시 집어넣겠습니다.
영상이 너무 깁니다.
길어도 잠깐만 기다리세요. 아직 한 비행기가 남았거든요. 아니, 두 비행기가 남았습니다.
빨리 하자.
요게 잘 안 되거든.
이제 그만.
안 돼요?
인사합시다.
안 됩니다. 안 됩니다. 이제 이 비행기는 요렇게 올려서 요렇게 하는 비행기고요.
마지막 비행기네요.
이건 전투용으로도 쓰게 했고, 요 비행기가 마지막입니다. 요 비행기는 대한민국 비행기입니다.
대한민국 비행기예요?
요렇게 원반을 발사할 수도 있습니다. 어머니, 깜짝이야. 원반 다시 끼워. 원반 다시 끼워.
됐지?
구독 알람 설정까지 이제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다 해주시고 아주 잘 가보세요. 이야!
<coughs> 끝났나요?
Now.
안녕.
안녕.